Hi. Cosmic Union TV. Like. Subscribe. Love you all.
지식인 정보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스파이크 단백질은 바이러스 표면에 형성된 돌기이다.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마다 결합하는 세포의 수용체가 다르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인 경우 ACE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를 인식하여 결합하는 단백질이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이 ACE 수용체에 대한 기질로 작동한다. 만나는 방법은 효소 기질 반응을 생각한다. 효소는 기질을 당기는 작용도 하는데 그것에 의해 혈액 속 바이러스가 혈관을 돌아다니다가 결합한다. 세포의 ACE 수용체는 단순히 자기 할 일만 할 뿐이다. 바이러스가 이걸 이용하여 세포를 감염시키는 것이다. 영상의 설명 자체는 ACE 효소 기반 수용체가 인종적 퍼센트를 따라 편차가 극심하게 생기고 이를 인위적인 모델로 조절하여 감염이 잘 이루어지는 그룹을 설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 우리가 유럽 백인 혈액형 A형인 경우가 극심하게 더 심하게 앓는다는 이야기는 뉴스에서도 나오고 있지요. 이런 생물적인 기술들은 제가 25년 전 인터넷 뉴스에서 보았듯이 저쪽 유다 애들이 맞춤형 생물 비루스를 개발한다고 나왔던 정보입니다.